넷, 전장연은 우리 가족이래 관심 꺼라! 다섯, 거주시설 대기자 죽어간다. 신규 입소 허용하라!
우리 아들, 딸들의 이 시설을 지키겠다고. 시설 시범사업소 피해자 박충렬입니다. 성명문을 발표하기에 앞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성경에 기록된 말씀처럼 어두운 사실이 밝히 드러나게 하시고 연약한 자들을 대변하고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장애인 시민단체와 사회복지법인으로부터 그들의 목표에 방해가 된다는 이유로 인권 탄압을 받고 거주하던 시설에서 강제로 쫓겨났습니다. 본 성명문을 통해 그들이 행한 행위와 저희 가족이 당한 피해 사실을 폭로하여 동일한 장애인